사람은 태어났어. 요런데 맞지?
예.
그가 열여섯 살 때 그는 entered가 뭐야 이거? 이런 거 타동사라 그랬죠.
들어 입학하다.
타동사. 뭐야? 뭐뭐에 들어가다. 알지?
예.
하버 하버드 들어갔다. 하버드.
어.
<laughs> 졸업한 후에 요 사람은 이런 거 어떻게 읽을래? 또
수, 소레, 수레, 수,
School teacher. 어, 또레오.
또레 또레우?
소, 소레,
또레오.
일했다. 뭐로서?
School teacher.
School teacher로서. 하지만 그는 quit이 뭐야? 근데 이거 과거형인 거 알지?
그만뒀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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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에스가 있어야지. 맞아요? After 이 주 만에 그만뒀죠. In June 미오 날짜에 그는 set up이 뭐야? Set up.
준비했다.
세웠다.
세우다.
세우다.
여기도 과거형 세웠다. 학교를 그의 brother 존과 그냥 아유 학교 해봤더니 별거 아니네. 내가 세우자. 알았죠? 하지만 그는 가졌다 희망을. 자, 이 of가 뭐야?
동격.
그렇죠. Becoming a nature poet. 뭐야?
자연시인.
음.
자연시인이 된다는 희망을
어, 천팔백사십오 년에 그는 moved into 어디로 갔어? 작은 self-built가 뭐야?
스스로.
지같이
자가 집도 지가 지어. 저기 뭐야?
대단하시네.
하버드 나오면 다 이런가 봐, 그치? 자, Walden Pond 근처에. 이건 뭐 지명이죠.
예.
맞아요? At Walden에서 요런 사람은 did an incredible amount of reading. 뭐야?
엄청난 양의 독서를
엄청난 양의 reading을 여기서 did가 뭐야? 했다지?
네.
독서를 했어. The journal he wrote there became. Became이 뭐야?
되었다.
동사. 주어 뭐야?
저널.
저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꾸미는 거죠.
꾸밉니다.
그러면 관대가 생략이 됐겠죠?
예.
그가 거기서, 거긴 어디야?
월든.
왈던, 왈던에 썼던 그 저널은, 저널이 뭔데?
이 자소서, 아, 자, 자서전.
기사, 기사.
어, 기사였네.
어, 뭐.
자서전은 뭐지?
그러니까, 근데 자서전? 자서전은 뭐야? Autography잖아.
아,
자, 저기 뭐야. 저널은, 저널은 약간 신문, 그러니까 약간, 그 꼭, 어, 기자야.
저널리즘은 기자
그러면 이 저널이 무조건 신문에만 편지하는 게 아니라 뭐, 뭐라 해야 되나? 어, 소식지 같은 거. 어. 자, source of 그의 가장 유명한 책에 뭐가 되었다?
근원이 됩니다.
근원이 되었다. 책, 뭐야? 왈던. 근데 아까 지명이 이름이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홍천에 들어가서 있고 책 이름을 홍천 이렇게 한 거지. 자, in, in his later life, 후반기 인생에서 요 사람은 traveled the 이런 도 대로 여행했다라기보다는 아까 여행했다도 이동했다.
여행했다. 뭐뭐 했다.
아, 맞네. 이건 to인데 여기 to, to, and to 여러 곳을 다녔네. 여기, 여기, 여기. 알았지?
해는
자, 케이프 코드라는 곳과 캐나다 이런 데를 여행한 거예요. 마흔세 살의 나이에 그는 끝냈다. 그의 여행을. 그리고 returned가 뭐야? 브이투 돌아왔다.
돌아왔다.
어디로? 콩코드.
콩코드.
콩코드도 어딘지 모르겠어?
캐나다.
고향.
아, 그러네. 자, although가 비록 뭐뭐일지라도 알지?
네.
그의 작품이 were not widely read. 무슨 말이야?
널리 읽혀지진 않았다.
널리. 어, 이 read가 뭐야? 피피인 거 알고 있죠?
예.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야. 널리 읽혀졌다, 안 읽혀졌다?
않았다.
그의 인생 동안 그는 절대 stop 다음에는 무조건 ing.
ing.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글쓰기를 멈추지 않았다.
않았다.
그리고
그렇죠.
어, 채웠다.
스무 번.
스무 권을 채웠다. 어.
이것도 너무 쉽다.
아, 그치. 이거는 한 줄, 한 줄 치기, 그거, 아, 그건 안 해도 돼.
너무
이건 안 해도 돼. 어, 이거는 할 수가 없어. 근데 할 수 있는 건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자, 답은?
너무 오 번.
근데 이거 문제 풀 때 이거 일일이 읽는 거 아닌 거 알죠? 어떻게 푸는 거야? 푸는 방식은.
특정 그거.
아니지.
먼저 읽고.
아, 먼저 읽고.
어, 얘를 찾고, 얘를 찾고 이러면 돼. 졸업하는 교사가 됐다.
School teacher.
After graduate 일 번. 자연시인이 되기를 희망했다.
Natural
이렇게 하고 밑줄 치고 이 번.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엄청난 양의 독서를 했다. 이해돼서 무슨 말인지?
예.
삼 번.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다 패스, 패스, 패스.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어법 문제야. 맞지?
네.
야, 이거 그러면 테스트 해보자. 어법 문제는 솔직히 해- 해석을 안 하고 풀 때도 가능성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게 완전히 가능한 건 아니야. 왜냐면은 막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뭘지 그럴 땐 앞에 읽어봐야 되니까.
이 어,
근데 여기서 일단 that을 먼저 볼게.
이거 봐야
자, 그래도 첫 줄은 읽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예.
Built-in capacity for smiling. 뭐야? Built-in이 뭐야?
내재된.
뭐야, 같은 말.
Innate.
Innate.
아, 이미.
어, innate. 타고난 능력. 미소를 짓는 능력은 is proven. 뭐야? 수동태죠?
증명되었다.
증명되어진다. 뭐에 의하여? Remarkable이 뭐야?
관찰.
Remarkable.
놀라운.
놀라운 관찰. 어떤 관찰? That부터
이어가
여기까지. 맞아요? 그럼 이 that은 뭘까요?
관계대명사.
한번 확인해 볼까? 근데 baby가 주어지. 근데 who 가로치고 가로 닫고 또 who가 나와요. 맞지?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그렇게. 그럼 얘가 동사가 되겠지. 시작한다. 미소를 짓기를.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하죠. 그럼 얘는 동격이죠.
동격.
어. 자, 이 번은 disappears는 뭐야? 일단 동사지. 이런 문제 패턴 어떻게 된다 그래서 여기 s가 오냐?
안 오냐?
안 오냐? 그럼 주어만 찾으면 돼요. 주어 어디 있어?
Smiling.
Smiling. 그럼 일단 맞아요. 맞지? 그 다음에 them은 뭐야? 이거 수일치 물어보는 거죠.
네.
자, 한번 해봐. Anything to let them know. 아, 이럴 때는 조금 애매한 거죠. 맞아요?
어, 읽어보면
그치, 앞에를 읽어야 돼. 자, 일단 나는 안 읽고 풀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었던 거야. 그럼 일단 보류. 알았지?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사 번. To establish. 뭐예요, 이거는?
Operate.
설립.
사회적인 행동을 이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초기의 경험은 작동한다.
아니,
그치?
예.
우리의 biology가 뭐야?
생물. 생,
생태, 어, 우리의 생태와 함께 작동한다. 사회적 행동을 설립하기 위해서. 뭐, 뭐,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겠어? 삽입이겠지. 그치?
예.
크게 문제가 없어 보여요. 맞지?
예.
자, 오 번으로 갈게요. ing 이건 뭘까? 근데 여기 콤마가 있네요? 여기 콤마.
이상 확률도 있죠. 아, 저 삽입.
그럼 여기 all이 뭐야? 병렬이겠죠?
예. 왜?
그러면 애기들 with sight smile, 아, 어, babies with sight까지가 주어예요. smile이 동사지.
예.
너를 향해 when 너가 그들을 볼 때 더 그리고 알 것 같아? 이거 뭐야?
Smile.
왜 smile이야?
You smile.
그치, 얘가 주어고 얘가 브이원, 얘가 브이투가 되니까 틀렸죠. 맞지? 채점.
야호.
자, 일단 내용을 한번 볼게요. 근데 이렇게 푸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 어느 정도는 읽어야 돼. 가볍게라도 읽어야 돼. 자, 한번 해볼게. 자, 미소를 지고, 짓는 거는 무슨 능력이라고 여러분들?
선천적인.
선천적인 능력이야. 그게 증거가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어떤 아이들? cog, 아, congenitally 뭐야? 밑에.
선천적으로.
선천적으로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얘기하는 거죠.
이.
deaf가 뭐야?
귀가 먼.
귀가 뭐, blind는 눈이 안 보이는 아기들도 있을 거 아니야.
눈이 먼.
그치? 그 다음에 또 어떤 아기들? who가 이 번이야. Have never seen a human face. 뭐야?
사람 얼굴 본 적이 아이.
절대 얼굴을 본 적이 없는 아이들도 또한 시작한다. 미소를 짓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야. At around two months. 몇 달부터?
두 달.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미소는 배우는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타고난 능력이라는 거죠. 하지만 blind babies, 그러니까 눈이 먼 아기들 사이에서의 미소 짓기는 eventually가 뭐야?
결국 사라진다.
결국에 disappear가 뭐야? 사라진다. 만약 nothing is done, 아무것도 행하여지지 않는다면. 여기 수동태. To reinforce it, 여기 목적이 되는 거야. reinforce가 뭐야?
강화하다.
강화하다. 그것을 강화하기 위하여 아무것도 행하여지지 않는다면.
안
여기서 it이 뭐야?
smile.
smiling을 얘기하죠. 이해하지? 다 체크해요. 대충 필기하지 마. 이거 니네 진짜 거짓말하는 거 이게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들어갈 수도 있어, 시험 범위. 자, without이 뭐야?
하고 없이.
올바른 피드백이 없이 미소는 die out이 뭐야?
없이. 사라진다.
사라진다. 하지만 here's 여기 뭐뭐가 있다지? fascinating이 뭐야?
유혹적.
매력적인 사실이 하나 있다.
Blind baby도 will continue to smile. 뭐야? 계속해서 미소를 지을 수 있다.
있다.
만약 그들이 아 cuddled가 뭐야? Cuddle 여기 껴안함을 당한다면 피피 원.
껴안다.
Bounced 뭐야?
흔들리다.
흔들림을 당한다면 너, nudged
찌- 찌르다. 팔꿈치를
팔꿈치로 찌르단데 쿡쿡 찌름을 당한다면 그리고 tickled가 뭐야? 간지럽힘을 당한다면 어른에 의해서. 그러니까 뭔가 자극이 계속해서 온다면 그러니까 애기들 데리고 막 안아주고 만져주고 톡톡톡 해 까르르 까르르 막 배 만져주고 하는 거 있잖아.
온다면
알지? 애기 너희들도 기억 어, 부모가 어떻게 했어? 애- 애기들 되면 배 까가지고 배에다가 부부 하잖아. 그치?
내가 해준 게 기억이 나는 거야.
어, 어. Anything to let 어떤 것이든 뭐 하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let이 무슨 동사야?
하여.
사역동사. 얘가 오고 얘가 오씨가 되고 얘가 원형이 온 거죠. 그들이 알도록. 이 them이 누구야? 그러면 아기들이 되는 거죠.
베이비.
그럼 맞는 거야. 뭘 알아? That부터 끝까지를 알도록. 이해하지?
네.
They are not alone. 무슨 말이야?
혼자가 아니다.
아, 여기 that이 두 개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누군가가 cares about them. 그들을 뭐 한다?
돌보는
돌본다는 것. 그 아기들에게 알려주면 미소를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야.
않는다.
그럼 뭔가 뭉클하지 않냐? 인간이라는 존재들이 우리가 인류라는 건 사실 혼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버스를 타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 버스를 운전하시는 분이 있어야 되고 그 버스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있어야 되고, 그치? 내가 돈 냈으니까 간다. 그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받은 만큼 누군가에게 전달해주는 그 역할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성공해야지가 아니라 어떤 기술을 가지고 어떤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건 그 기술과 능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너희들이 또 제공해주는 존재가 되는 거야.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그걸 사회적 기여라고 하는 거고 그 사회적 기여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이 따라오는 거지. 돈을 쫓아서 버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은 어? 야, 누구야? 지금 일론 머스크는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버냐고. 세상 사람들이 전기차를 원했고 그, 그걸 원하는 만큼의 사회적 기회를 해주는 것만큼 돈이 쌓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러분들도 어떤 회사 들어가가지고 월급 얼마나 받고 연봉 얼마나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영원히 밑바닥 인생에서 못 벗어나요. 내가 어떻게 해서 사회적 기여를 하게 될 것이냐 라는 생각을 할 때 우리는 거기에 그 충분히 거기에 대한 보상은 세상이 알아서 해주게 돼요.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게 이거는 약간 그 저기 뭐야 그 약간 중국의 어떤 뭐 그 뭐야 뭐 도덕경이나 뭐 이런 거에서에 나오는 내용이랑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저기 뭐야, 내가 A라는 사람이 있어. 내가 이 사람에게 B를 도와줘. 그럼 B, B가 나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세상의 이치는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C가 있고 D가 있고 내가 모르는 E가 있고 E가 어느 순간 나를 도와주게 되는 거야. 이게 사회야. 이게 다 엮여 있는 거야. 전부 다 엮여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가 친절을 베풀고 선을 베풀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같은 인류이기 때문이야. 인간이라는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모르더라도 한 번 보고 뭐 안, 안 만날 사람이 아니야. 그 모든 것들이 다 나중에는 다 돌게 돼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탄 버스가 아니라는 거야. 정말. 그리고 이것들이 이렇게 또 뭐 돌면 돌수록 또 커지는 원리도 있어요. 나중에 크게 돌아가요. 그래서 나중에 어, 어떨 때 니네들 오 아싸 개이득 막 이럴 때 있잖아. 좋은 일. 그게 우연찮게 그런 좋은 일이 운수 좋은 날이 아니라 과거에 니네가 베풀었던 좋은 일들이 그제서야 돌아오는 걸 수도 있어. 정말. 그 선생님은 얘기했잖아. 운전을 매일 아침 투쟁할 때마다 운전을 오래 하잖아. 운전할 때마다 앞에 껴들 때마다 아, 예, 얼마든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맨날 나는 끼워줘. 그리고는 내가 나중에 급한 일이 생길 때 내가 나도 있었어? 있으면 나를 쉽게 껴줄까, 안 껴줄까? 내가, 내가 막 껴들게 하면은 다 껴줘. 난 그걸 믿어. 정말로 옛날에는 나 껴주려고 하면 끝까지 끝까지 막 진짜로 어? 차 안 비켜준 차들도 생각보다 많거든. 근데 지금은 내가 깜빡이 켜면 진짜 다 비켜줘. 근데 나는 그렇게 믿는 거지. 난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할지 몰라도 난 그렇게. 자, 아무튼 계속 갈게요. 어디니? 이 사회적 피드백은 encourage A to V 뭐야?
A가 V 격려.
V 하도록 격려하다, 권장하다, 고무시킨다. 맞지?
예.
계속해서 미소를 짓도록. 여기 왜 ing야?
어디요?
continue는 둘 다지.
둘 다.
To smile도 적어야죠. 이런 식으로 초기의 경험은 작동한다. 뭐와 함께?
생...
생물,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생태.
그러니까 생체 리듬? 뭐 이렇게 생, 그러니까 우리 몸에 타고난 뭐와 함께 작동한다? 뭘, 여기는 목적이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서 operate는 자동사인 거야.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죠. 이해됐어요? 어. 자, 설립하기 위해, 사회적 행동을 설립하기 위해 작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왜 생물학이 나온 거예요? 원래는 타고 탄 거니까. 타고난, 어. 타고난이야, 타고난. 타고난 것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뭐를 해야 돼? 학습이 필요한 거죠. 어. 사회적 행동. 사실 너는 don't need, 필요하지 않다.
나는 경우.
케이스가 뭐야? 사례, 사례예요. Blind baby의 경우, 사례가 필요하지도 않다. 그러니까 지금 미소는 타고난 것이고 학습이 필요하다는 게 꼭 특별히 눈이 먼 아이들의 사례가 필요한 것도 아니다.
아니다.
To make the point. 얘기는 목적이야. Make the point가 뭐야? 설명하다야. 맞아. 설명하기 위해 설명하기 위해서 꼭 그런 메, 눈이 먼 아기들의 사례가 필요한 것도 아니다.
아니다.
그럼 뒤에 뭐가 오겠어? 그거 아니어도 다 그렇다는 걸 증명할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다.
그럼 눈이 먼 아이들을 준 이유는 뭐야? 제일 먼저 극단적인 사례를 하나 준 거죠. 증명하기 위해서. 이 어떤 가설. 됐나요? With sight가 뭐야? 그럼 여기서?
눈 보이는.
눈을, 보이는 눈을, 그러니까 시력이야, 시력. 시력을 가진 아기도 미소를 짓는다. 여기 뭐야? 모어이 뭐야?
어,
더욱더 at you. 너를 향하여 이, 이게 at을 뭐뭐를 향해지, 향해.
네.
at은 그 과녁, 표적, 어떤 정확한 지점 이런 걸 at이에요. 너가 뭐 할 때, 그들을 볼 때 미소를 짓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들도 자꾸 쳐다봐 줘야 뭐 한다고? 미소를 짓는다는 거죠. 또는 better still. 뭐야?
더 훨씬 더
어,
훨씬 더, 어, 스마일, 미소를 짓는다.
나아.
back at them. 그들을 향해 미소를 그럼 지을?
나는 이렇게
지을 때지.
질 때
그치, 지을 때. 그들이 누구야? 아기들이 아기들. 저거요, 아기들. 그러니까 내가 아기들 향해서 미소를 지어주면 애기도 같이 웃어, 안 웃어? 웃어요. 애기들 더 쳐다보면 애기들이 웃어, 안 웃어? 웃어준다는 거야. 이게 뭐의 증거야?
웃음이 선택적.
아니지.
어?
네? 웃음이 선천적이라는 증거가 아니죠.
그, 다 훈련, 아,
아기들은 예?
좀만 더 여기 나온 단어들로 쓰면. 이 글의 핵심이 뭐야, 그래서.
그,
그래, 사회적 피드백.
오케이.
사회적 피드백이 제일 중요한 말인 거야. 빨리 이 형광펜 밑줄 쳐. 그게 뭐를 한다? 사회적 행동을 뭐 한다? 이렇게 밑줄 쳐. 두 개만. 사회적 피드백이 뭐 한다? 사회적 행동을 형성한다는 거야. 이게 핵심인 거야.
그 밑에 나오는 그 뭐지? 볼 때 웃어주는 애기들 얘네들은 다 사회적
이게 사회적 피드백인 거야. 여기서 맹인들은 사회적 피드백이 뭐였어? 요거였죠. 요것도 이게 사회적 피드백이었거든. 눈이 눈이 멀었으니까. 근데 이게 꼭 눈먼 애들만 사회적 피드백이 되는 건 아니다. 같이 그냥 쳐다만 봐줘도.
그게 피드백이라고 해요.
그렇죠. 사회적 피드백. 그러니까 반응을 해줘야지. 야, 누가 말하는데 들은 채 만채도 안 하면 그게 사회적 피드백이 없는 거지. 어, 뭐라고? 이렇게 해줘야 그게 뭐야? 사회적 피드백인 거야. 내 이름을 불러줄 때 고개를 돌려주는 게 사회적 피드백인 거지. 상호 교류가 일어나는 걸 사회적 피드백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 안 돼?
그러니까 아기들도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아까 슬프지만 어떻게 된다고? 처음에는 타고났지만 이, 이게 어떻게 된다고? 사라진다. 그럼 여기서 강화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다면 여기서 강화한다는 게 뭘 강화하는 거야? 사회적 피드백인 거야. 그 사회적 피드백이 뭐야? 바로 애기들을 안아주고 만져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럼 이 사회적 피드백을 자꾸 해주면은 얘가 뭘 느껴? 혼자가 아니란 걸 느끼게 되는 거야.
쌤, 아까 레이커스 뒤에 이시 smile이라 미소가 사실 피드백이야.
어. 미소, 어, 미소야. 미소를 강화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다면, 이 말을 풀었으면 무슨 말이라고? 사회적 피드백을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다면 미소는 사라질 거라는 뜻이죠. 이 it이 사회적 피드백이라는 뜻이 아니라 이 말의 의미가. 이해하는 거야?
네.
이해됐지? 그래서 이 글의 핵심은 뭐다?
사회적
지속적 사회적 피드백이 있어야
사실 피드백.
사회적 나타.
사회적 행동이 생, 나타난다. 그 사회적 행동이 뭐야? 예시가 웃음이었던 거.
무슨 그냥 예시를 든 거지 중점이 아니고.
어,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웃음만 그러겠어? 또? 그치? 어. 어때요? 이해된 거예요?
네.
네.
음. 자, 아무튼 사회적 피드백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다는 거고. 여기서 끝난 거야?
네.
그래, 일단 수업은 끝났고, 저기 뭐야. 그러면 양심적으로 얘기해보자. 저기 그, 그 번호에서 한 줄 십팔 번 할 필요 없고.
십구 번 안 하고.
이십육 번.
십팔, 십구, 이십육, 이십일,
한 거
니네가 번호 얘기해봐. 몇 번, 몇 번?
팔,
십팔, 십구는
체크해, 지금.
십팔, 십구, 이십육.
십팔, 십구 필요 없어. 그래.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필요 없어요. 아까
어, 십팔, 십구, 이십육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해, 해야 되지.
네.
네, 도표랑 그런 거.
도표도 다 빼고.
네.
다 해야 돼.
맞아, 틀려?
맞아요.
어. 자, 남은 시간 동안 안 한 것 좀 해. 빨리 단어 채점. 아까 시험 못 본 거 한 줄 정리. 어, 채점 뭐 이런 것들 해.